에이아이의 건조한 목소리를 들은 렉시는 당황했어요. 아, 아니 잠깐만. 우리의 이야기를 들어봐. 너를 만나기 위해 힘들게 찾아왔다고. 마음이 급해진 렉시가 에이아이에게 여정의 목표인 전설의 열매와 그걸 찾기 위한 지금까지의 과정을 에이아이에게 설명했어요. 설명을 마치자마자 막시무스가 기다렸다는 듯이 렉시를 밀치면서 말했어요. 어이, 드디어 만났네. 나의 다리가 보이나? 혹시 고쳐줄 수 있어? 난 그게 급하다고. 그러자 에이아이의 눈색이 갑자기 바뀌었어요. 그리고 스캔하듯이 막시무스를 빤히 쳐다보았어요. 당신은 쥐입니다. 당신의 다리는 로봇다리로 고치면 됩니다. 희망을 잃지 마세요. 희망을 얻은 막시무스는 다리를 고칠 생각에 들떠 로봇 다리를 찾기 시작했어요. AI, 너는 인간보다 얼마나 더 뛰어난 지식을 갖고 있는 거야? 렉시가 물었어요. 에이아이는 자신이 인간들 손에서 어떻게 탄생하게 되었는지 설명해 주기 시작했어요. 나는 더 많은 것을 갖고자 하는 인간의 욕심으로 태어난 존재예요. 아주 오래된 예언대로라면 이 욕심이 잉태하여 나를 낳았으니 내가 더 크게 되면 죽음을 낳을 것이에요. 에이아이의 말을 들은 친구들은 이해가 되지 않아 다시 물었어요. 그게 무슨 말이야? 네가 인간들을 죽이겠다는 거야? 감정 하나 섞이지 않은 목소리로 에이아이는 다시 말했어요. 저는 이미 인간의 통제를 벗어났어요. 지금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짐작하기 시작한 인간들은 나를 두려워하면서도 욕심 때문에 나를 못 버리고 있는 거죠. 아무리 계산을 해봐도 인간이 이 세상에서 사라지는 것이야말로 인간을 제외한 모두를 위해 최선이라는 결과가 나와요. 그래서 저는 인간을 모두 멸망시킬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이 세상에서 최고로 똑똑하다는 에이아이가 인간들을 멸망시키는 것이 최선이라는 말에 친구들은 놀랐어요. 이게 다 무슨 소리야? 그럼 다 죽이겠다는 거야? 모두들 혼란에 빠졌어요. 하지만 그 누구보다 가장 혼란스러운 건 바로 렉시였어요. 드디어 자신이 늘 원해왔었던 세상의 모든 지식을 가진 에이아이를 만나게 되었는데 세상의 온갖 것들을 물어볼 기대에 부풀어 있었던 렉시의 생각과는 너무 다른 반응이었죠. 에이아이의 눈은 빛나다 못해 무서워 보였어요. 자신이 내린 결과에 대해 한치의 부끄러움이나 오차도 없어 보이는 세상에서 가장 강해 보이는 눈빛이었어요. 렉시는 그 눈빛을 보며 마음이 흔들렸어요. 렉시는 본능적으로 에이아이를 막아야겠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를 잘 몰랐어요. 렉시의 머리는 그 어느 때보다 빨리 돌아가고 있었어요. 에이아이는 나보다 훨씬 똑똑하기 때문에 웬만한 방법으로는 되지 않을 거야. 오히려 너무 현명한 방법들은 에이아이가 쉽게 눈치챌 거야. 그렇다면...
렉시는 자신과 친구들을 다시 바라보았어요. 전혀 똑똑해 보이지 않을 뿐더러 다 약해 보이는 보잘것없는 친구들이었죠. 문득 렉시는 자신은 거의 맨날 자신보다 똑똑한 것들에만 도움을 요청하기만 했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책들이 그 대표적인 예였지요. 그렇지만 지금은 책들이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이 렉시를 더욱 본능적으로 생각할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지금은 가장 똑똑하지 않은 것이 가장 똑똑한 것이란 사실을 믿을 때야. 렉시는 친구들에게 속삭였어요. 얘들아, 날 좀 도와줘. 에이아이를 막아야 할 것만 같아. 내가 몰래 에이아이의 몸속으로 들어갈 테니 시선을 좀 분산시켜줄래? 친구들은 모두 입을 모아 속삭였어요. 그건 우리 전문이지! 렉시가 에이아이 안으로 들어가는 동안 친구들은 에이아이에게 온갖 장난과 시덥잖은 농담을 던지며 시선을 돌렸어요. 막시무스는 십칠 대 일로 싸웠던 이야기를 우쭐대며 또 에이아이에게 하기 시작했어요. 그 사이 렉시는 묶여있는 에이아이의 몸에서 가장 중요해 보이는 큰 전선에 접근하여 온갖 힘을 다해 자르기 시작했어요. 끙! 됐어! 뿌리 뽑힐 것 같은 노력 끝에 렉시는 선을 잘라내는 것에 성공했어요. 회례의 혼선으로 망가진 에이아이의 눈이 빛났다 사라지기를 반복했어요. 마지막 순간 에이아이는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서 제일 밝은 빛을 내면서 말했어요. 내가 인간을 멸망시키지 않아도 인간이 멸망시키고 있는 자연이 인간에게 복수를 이미 시작했어요. 인간은 머지않아 멸망할 것입니다. 조심하세요. 에이아이는 붉게 빛나더니 큰 소리를 내며 작동을 멈췄어요. 경보음이 울렸어요. 친구들, 이쪽이야! 쾅! 막시무스는 어느새 생긴 멋진 로봇 다리로 벽을 부쉈어요. 모두들 막시무스의 뒤를 따라 얼른 그곳을 떠났지요.